아줌마들 우정은 뒤질 때까지.
오시데스까?
어머.
아, 힘들어.
힘들어? 누가 지금 혈당 스파이크 왔어? 왜 이렇게 욕심 부려? 누구야?
당신 안 왔어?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너 집에 가.
나오세요.
잠깐 신발 좀 신고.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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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홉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이십 분이죠? 어, 음, 음, 예쁘네요. <laughs>
알죠. 언니 오늘 화장 예쁘게 잘했다.
조용히 지금 발언권이 없으세요. 저 조용히 해봐. <laughs> 육 분? 이 정도면
집에 들어가다 놔도 되는데? 커피 한잔 할래?
<laughs> 돌아서 오네? 가자.
응.
오세요.
어딜?
<laughs> 공항 가야죠. 뭐 하는 소리예요.
안 알겠어요.
음, 카메라 꺼.
아! 콜라겐 다발 나왔어요.
이십 분이 늦으셨어요.
어, 그래서 이십 분 늦었으니까 두 개.
거의 삼십 분 늦으셨어요.
걸어온다 그래가지고 조금 여유를 부린 거죠.
여덟 시에 일어났잖아. 지금 아홉 시 이십팔 분이야.
언니 지금 나 다른 거 못 느끼겠어. 어제 공항룩이랑 다르잖아, 지금 옷이. 룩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설마.
<laughs> 그래서 <laughs> 눈을 떴지.
지랄마 진짜.
아침 여덟 시에 일어났어요. 또 아침을 또 챙겨 먹어야겠더라고. 그래서 콘프로스트를 먹었어.
음, 오신다 오신다. 그 와중에 또 챙겨 먹었어? <laughs> 난 공복인데?
유산소 좋지, 공복 유산소 운동하려고?
응.
그래서 먹고 나니까 십오 분이 지난 거야. 그래서 이제 막 씻기 시작하려고 했어. 근데 또 애들 밥을 먼저 줘야 될 것 같은 거야. 밥을 다 태워주고 물도, 물도 한 바가지 덮어주고 고양이 테라피 한 오 분 정도 조금 해주고 그다음에 씻으려고 들어가니까 여덟 시 반이더라고. 나는 그래서 한 시간 딱 걸린 거야, 준비가.
아, 삼십 분을 놀아 제끼고?
논 게 아니라 언니 내 루틴을 지킨 거지. 사람이 원래 하던 루틴을 갑자기 안 하면 어떡해.
루틴.
켰다.
그래서 뭐 미안하다고?
어. 미안해.
아, 미안해.
근데 나도 이유가 있었다. 미안하고, 어, 자기 손이 너무 시렵겠다.
좀 추운데.
어, 어, 어. 호해줄게.
응, 향수 들어왔어. <laughs> 할 걸 다 했네?
응. 응, 언니 오기 전에 향수가 눈에 밟히더라고.
응.
향이 너무 좋죠? 응.
아니, 혹시 캐리어 바깥에 놔두고 잠깐만 하고 들어간 게 향수 뿌리러 간 거니?
아니야, 가방을 안 쌌어 그때. 그래서 일단 여권 챙겼지?
음. 여권 안 챙기면 죽여버릴 거야.
응.
다행이다. 지금 몇 시야? 아홉 시 오십일 분.
미안하다고 했잖아. 자꾸 시간을 봐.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게이트 앞까지 해달라 그랬잖아.
그래서 계속 미안하다고 하려고요.
응. 귀엽다. 아니, 착장이 예뻐서 열받아.
이렇게 너무 피스러워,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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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늦었어요.
음. 안 늦었겠죠?
어머, 언니 봐봐, 봐봐.
어?
텅텅 비었어. 미안해요.
사 번으로 가요.
아, 네, 언니. 아, 미안해요. 화 많이 났어요?
괜찮아요. 화낼 수가 없잖아요. 당신이 나보다 주먹이 세니까.
아니, 그거 아니고 미안해. 근데 우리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진짜 가야 돼요.
아, 가요, 가요.
<laughs>
아, 끄라고.
무사히 들어왔네요. 한 시간 전에. 얼른 면세 찾으러 가요.
진짜.
면세를 찾아주고요.
뭐뭐 샀어, 언니?
립스틱, 립밤, 엄마 향수, 그리고 숙취해소제.
아빠 건?
아빠?
언니, 아빠한테 왜 그래? 소리 질러서 그래?
아빠가 나한테 소리 질러.
완전 최고죠? 응, 많이 배우셨죠? 응, 앞으로 저 따라다니면서 많이 배우세요.
응, 응. 에, 늦고.
늦는 것도 배우시고 그렇게 한 번씩 경험을 다 해봐요.
네, 갑시다, 이제. 화장실 갈게요. 비타민 K 에르메스.
I got the animals.
즐겁게 여행해봐요.
네, 언니.
강이랑 우여곡절 끝에 타게 됐고요. <laughs> 보여요.
아, 아. 최첨단이시다.
우리 재밌게 놀아요. 파이팅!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반가워요. 또 남의 땅에서 만나니까 쿠폰 맞아.
그러니까. 들어가야 되잖아. 자, 저만 따라오세요, 여러분.
어, 전문가인가 봐.
제가 또 경력자잖아요.
지금 유진이 너무 심심해서 여기까지 온 거야.
진짜 안 올라다 온 거야.
<laughs>
진짜 매웠어. 고마워. 딸기.
왜 왔어?
야,
고마워. 인포메이션에서 쿠폰을 받아요. 아, 네.
여권 보여줘.
어, こんにちは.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맛있겠다. 일 층이야?
아니, 셋이 같이 탈라고.
일 층, 일 층.
<laughs> 얘는 아닌 것 같아.
어, 언니.
체크인할 때 꺼내야 돼.
아, 존나.
음.
뭐야?
하나밖에 없어?
응. 나도 먹자.
나눠 먹자. 언니 먼저. 나 따드려. 할머니니까.
오. 야, 먹어. 진짜 갓 짠 것 같아.
가짠다고?
갓 짠 듯한. おいしですか?
우마. 음, 또
호텔이 너무 좋은데요? 음. 음.
어.
<laughs> 예.
따라라라라.
어, 좋은데?
따라라라라.
비스타 어쩌고 호텔?
두루루루.
아, はい.
두루두루두. 어, 오늘 우리 사진 찍자. 스듭.
맥주.
스듭. 하, 生ビールお願いします.
음. 生ビール 마시고 싶어요.
뭐.
食べたいです 뭐 이런 거 아니야?
우와. 아니, 억양 거의 <laughs> 현지인이야.
어, 깜짝 놀랐어, 나 방금.
우리 공주도 한번 나가볼게요.
Here we go.
아, 힘들어.
힘들어?
싸늘하다. 음.
자기야. 힘들어?
벌써 어떡해. 이제 시작이야. 눈이 돌았죠?
뭐 힘들어?
응.
맥주 마시고 싶다. 나 너무 오랜만이다.
갈 거야. 기다려.
자기 여기.
일단 귤 주스를 먼저 먹을 거예요.
자기는 지금 파티 아니야.
어?
나 언니들.
어?
신나.
어. 홋카이도, 아, 여기로 안 간다고요? 오케이.
네, 거기 좀 이따 갈 거예요.
좌회전. 아, 날씨 좋다잉.
나도 이 길은 처음 가봐.
음. 무섭지 않았어?
진짜 왜 저래?
진짜 너 한국말 하지 마라. <laughs> 아, 근데 예쁘다. 그치? 어. 이게 뭔 차이지?
아, 아이스 먹어야
그러니까 이 종류인 것 같아.
아, すいません。サイズは、なん、なんですかサイズは three type?
그러니까 샷잔이네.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러면 요거 하나랑 스탠다드 먹을래?
음.
프리미엄 먹을래?
프리미엄을 먹어보는 게 한번.
프리미엄 먹자.
음, 약간 귤절임.
블루베리 콩포트.
어.
근데 한국어는 아니잖아.
한국어 어, 여기
아닐까?
음, 주스.
한번 자셔볼까요?
깜빡. 음, 데킬라 작 같은 이름.
맥주.
완샷.
<laughs> 와인샷.
넥도.
여긴 짠이 뭐야?
간발에, 아, 간발에 뭐지? 아, 뭐야?
아,
건빨.
아, 간발. <laughs> 왜 이렇게 질린다는 눈빛.
간발에, 간발, 아, 간발. 건배가 뭐지? <laughs> 안 질리겠냐?
어.
간발.
간발. 어, 아, 야, 이거 약간 에일, 에일스러워. 이거 하이볼 같은데?
그러니까. 난 이거 약간 사와, 안 단 사와 느낌이거든?
응. 아니, 이게 제일 티가 나. 이거 약간 아이피에이 에일스.
이건 진짜 귤맛 난다.
음, 아시네. 체험해보고.
음. 근데 여기 사람들 막 와서 일곱 개? 일곱 개?
많이 먹는 사람들.
술을?
이런 거
데킬라 같이 하세요?
샷 이거 아홉 잔 아까 그거.
응.
근데 약간 궁금하면 다 한 입씩은 먹어보겠다.
응.
먹어볼 거야.
그래, 우리 체험해봤다.
응.
이게 천이고 이게 팔백이었어.
그러니까 한 만 오천 원 정도?
응.
그거 아니에요. <laughs> 타이메시 좀 더 땡겨서 음, 알려, 알려줬잖아요.
고마워. Thank you so much.
음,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갸루가 꼽주는 것 같아요. <laughs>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本当本当か? 아, そっか.
진짜 일본인이랑 만나기 싫다 진짜. 한국인이라서 다행이다.
언니들은 일본 음식 중에 뭐 좋아해? 아니, 하나 꽂으라면.
안
야끼소바.
오코노미야키.
어, 나는
낫또?
오차즈케.
오차즈케. 진짜
아, 먹으러 가? 너 줘.
자기들만 있으면 다 좋아.
스스.
우리가 안 주지 뭐. 술은 시켜 먹고. 현중이가 나한테 나 헌팅 했다고 하니까 아 누나 그럼 거기 꼭 가보세요. 무슨 무슨 뭐, 뭐 씨포 그리고 전 이걸 좋아하는데 그래서 음.
지 좋아하는 거 왜 말해?
<laughs>
음, 음, 음. 여기다 이렇게. 키보디스트와 음향 감독.
그런데도 안 주는 행사도 가 다녀봤어?
아꼬 암기 기분 아니야?
어, 여기 기가 장난이 아니다.
요즘은 안보 잘 안 되나 봐, 유진이?
원래 안 됐어, 안 보.
그건 그랬던 것 같아. 유진이가 잘 못하는 게 몇 개 있었거든.
안 보.
네, 빨리 나와야겠네.
그지? 나밖에 없지?
제이 아니야?
나 피야.
어, 그래요. 또 시킬 거 없지?
따로 시킬 건 없을 것 같은데?
사이드는 굳이?
응.
그래, 그럼 뭐 아니면 주류?
주류.
어, 제 잔 안 해주세요.
고만나사.
가, 가, 감, 간발.
간발이라고 하나? 간발.
간발.
약간,
약간 반말?
약간, 어.
대단해? 엔, 양어?
우와.
이렇게?
와우!
아, 이게 약간 솥밥? 도미솥밥?
어.
오, 요렇게.
하고 여기다가 물을 부어.
아, 요, 요물?
돌솥밥. 어, 어. 찬물을 부으면 안 되지 않을까?
아, 요거, 요거 뜨거운 거.
어,
<laughs> 맥이네. <laughs> 오케이.
자기가 찬물을
음, 오케이, 오케이. 조근조근 맥이네.
되지 않을까? 음, 음, 진짜 맛있어.
네. 음, 맛있다.
미쳤다. 맛있어?
아, 이건 진짜 부모님 와도 좋겠다.
그지?
응. 너무 맛있어.
밥이 살아있어요? 진짜 잘했다.
아니, 난 약간 밥이 좀 충격이야. 이런 맛 처음 먹어봐.
놀았어.
응.
뿌듯하구만.
잘 찾아왔네. 얘들아, 너무 고마워. 김병준이랑 왔으면 절대.
못 먹어.
아니, 이미 도착하자마자 빈즈 하는 나에게 내가 무슨 뭐를 알아봤는데.
빈즈가?
<laughs>
여기가 편집장 괜찮대.
일단, 아니, 해산물을 안 좋아해가지고 이런 거 못 먹어.
음. 진짜? 남자친구도 육육파야.
응.
해산물 안 먹어.
남자들은 왜 그래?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다이소 가서 이만 원 쓰고,
뭐 샀어? 다이소에서?
음, 불 들어오는 손거울.
아직.
거울 두 개랑 그 조그마한 티슈 다섯 개 샀나봐. 그 다음에 쇼핑 봉투가 너무 귀여운 거야. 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어, 너무 귀엽지?
응, 귀엽네.
그거 세 개 샀어.
세 개나.
어, 다섯 명이 다 들어가 있어.
음, 괜찮아.
이따 보여줄게. 어, 한국에 먹다.
음,
음.
또 예쁘게 났네.
약간 똥 잘 나오게 하는 환같이 생긴 했구나.
식사 중이잖아, 자기야.
언니도.
응. 와, 이거 매실이랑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그지?
응. 약간 죽처럼 먹어야 맛있네.
저것도 경상도 사투리지.
그치? 응.
근데 경상도도 부산이랑 대구랑 다르잖아.
음, 더 맛있다. 응.
저기는 대구야, 부산이야?
부산 아니야?
달라? 약간 그쪽 경남 같은데?
사실 우리도 서울 사람이야.
우리는 있었어. 사투리 잘 못해.
근데 우리는 진짜 안 쓰잖아. 맞지?
나는 진짜 잘 안 써.
나는 완전 서울 사람이야. 서울에 십 년 살았으면 십오 년이다, 야.
나는 진짜 많이 안 쓰긴 해.
유진이 대답. 대답해야지, 유진아.
나 오늘 사투리 더 많이 들은 것 같은데.
그 우리 둘이 못해주잖아. 묻어.
<laughs> 아까 오니기리? 우리우리?
우리 오니기리. 우리 우리 하고.
<laughs>
우리 우리 오니기는 뭐야?
쫌쫌따리?
그거 사투리야? 사투리가 아니었고?
쫌쫌따리래.
쫌따리가 쫌따리 섞였어.
근데 난 듣기 평가는 잘해.
아까 하나도 안 됐잖아.
오니기리? 우리우리?
그게 뭐야? 그게 뭐야? 그게 뭐야?
<laughs> 걸려있어, 이미. 근데 혜령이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야! 그만 디비적 거려라 바람 들어오고로?
디비 그만 디비고.
아,
그 진짜 소리 그만 디비적 거려라.
어, 아, 아, 그만 입을 디비적. 와, 와, 어려.
오케이, 오케이. 그만 디비적 거려라. 바람 들어오고 뭐 이렇게.
어, 어, 이게 되게 나한테는 되게 빨리 들렸어. 근데 내가 들은 단어가 뭐냐면 이불하고 바람을 들은 거야. 그래서 혜령이한테 이불? 바람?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딱 한숨 쉬더니 자라.
직진.
아, 직진이 직진이야?
그냥 한 말이야. 자. 아우, 녹, 말차 들어가다.
말차 트램 같은데?
언니를 이틀 동안 그렇게 하고 또 저게.
아, 어제랑 또 달라.
그냥 네가 덜 본 거 아니야?
다른 게 있어. 아니, 원래 여기 피아노가 있었거든?
아.
아니요?
완판 데스네.
완판데.
음. 유유.
십이 센티미터래. 해볼 생각 없어?
어? 아니, 머리가 이만한데? <laughs> 잠깐만. 이거 너무 무서운데? <laughs> 머리가 이만해.
아니야, 너무 무섭잖아, 이거.
머리가 주먹만한데?
응.
음, 예쁜 누나다.
뭘 원한다고요?
얘 황금.
황금? 자, 돌려.
힘들이. 아, 어, 귀여운데?
흰둥이! 아니, 케이스가 흰둥이네.
어, 대가리 이렇게 나와 있어. 여기. 이거, 이거 좀 찍어봐봐. 너무 잔인한데? 대가리를 쪼개야 돼. 이 안에 몸이 들어있는 거야.
아니, 밑에 살색이 하나 깔려있어.
살색? 살색이면 얘겠다.
누가 벨렌이야?
그지, 벨린이. 어, 이거는 여기 돈이 아닌데? 이거 여기 돈이 아니야. <laughs> 너무, 너무 잘 뽑았죠?
진짜. 야.
음.
네요.
나 이제 집에 가도 돼.
생맥주가 마시고 싶나봐요.
맛있으니까. 응. 本当に美味しい.
어, 비크 나마비를 시켰는데 진짜 비쿠가 나와버렸다.
本当に big size가 와가지고요. <laughs> 이런 경험 처음이잖아.
얼굴만 하잖아?
미안해. 존나 커.
아, 짠해볼까요?
셋, 둘, 하나, 짠! 깜빡.
깜빠이. 아니 근데 여러분들 티셔츠를 입고 오셨는데 너무 예쁘세요. 저 우리 사진을 안 찍었네.
그, 나마비루. 이쪽이야? 이쪽이야? <laughs> 몰라. 내일도 저녁에 이거 입나요? 하루만 입나요? 저녁에 또 입어요.
아, 그럴까요? 그럽시다. 지금 언제부턴가 내가 한국어도 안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야. 진짜 영개국어인 것 같은 거야. 내. 근데 내 머릿속에는 정전기가 나 이거였어.
응. 응.
내가 뭐라 했는지 알아?
뭐라고?
아, 전기장판 이렇게. <laughs> 아니.
들었어? 웃기긴 웃겼다. 음.
나
오. 어, 약간 술 오르는 표정인데 지금. 지금 약간 후끈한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내가 매콤달콤 닭튀김이었는데.
이게 아니 <laughs>
와, 이거는 찍어야 돼. 응.
매콤달콤 닭날개 튀김. 뭐 이거 얼마야?
아니, 그러면 하나에 천 원이야?
사천 원? 아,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돼.
돌았나? 하나에 칠백 원이라고?
짠이나요.
깜빠이. 네 개 다 윙인가?
아, 근데 잘 튀겼다.
먹어라.
<laughs> 맛있다.
맛있나 본데?
잘 튀겼다. 이거 줄까?
아니, 내가 맛있게 하나 벌써?
잘한다. 음. 오늘 이월 십칠일. 음. 한글로 써줘. Not bad. 약간 싼마이로 먹기 좋은 싼, 근데 싼 것도 아니야. 편의점 가요.
아니야, 우리 사진 찍어야 돼, 언니.
아, 그래? 프리쿠라 열었어?
취했어, 안 취했어요?
안 취했어요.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너 집에 가. 우리 사진 찍고 들어갈 테니까.
같이 가요. 인기 마셔. 프리쿠라 찍었어요. 목 나갈 것 같아요. 음, 음. 참 청춘이야.
아, 뭐 이렇게 찍어야 될까? 그러니까 이걸 여러 개를 사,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되니까.
아니, 근데 누가 지금 혈당 스파이크 왔어? 왜 이렇게 욕심 부려? 누구야?
당신 안 왔어? 빨리 말해. 당장, 당장 말해.
두 개 해.
음,
응, 응, 응. 가자.
근데 달달한 게 없어.
그러니까 우리
달달한 거 하나만 고를까?
극세사. 이거 극세사, 극세사. 이걸 사야 돼.
먹어.
두 개.
두 개.
어, 이거 뭐야요? 뿌까?
야, 궁금하면서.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마감할게요. 응.
없다, 없다. 쟤 라노 무겁거든.
마감할게요. 이거 열어, 열어볼까?
저는 안 보이니까.
막차 한번 해볼게요.
짠!
깜빠이. 깜빠이.
그러면 만 오천 원 주고 밑에 가서 조식 먹어.
아니, 근데 그 조식 찾아봤어?
어!
얘기해줘, 그럼 어떤지.
진짜 별게 없어.
그럼 안 가지, 언니.
프렌치 토스트잖아! 씨발, 조식이야! 뭐가 다른데? 너무 언어가 너무 저렴해. 아, 이십 분 동안 내일 뭐 먹을 거냐고. <laughs> 새벽 두 시 삼십사 분에 누가 보면 내가 성격 파탄난 줄 알겠네.
응, 응.
지금 한 도미라멘도 싫어, 일반 라멘도 싫어, 카레도 싫어, 뭐.
안 맞잖아. 아니, 그래서 나한테 먹고 싶은 거 이야기하라 그래서 나 브런치 먹고 싶다고 했는데.
그래서 브런치집을 찾아오라고요.
다 좋아. 응, 응, 응. 다 좋아. 아직 안 찾아.
그, 그 골목.
응, 찾을 거야 하고 여기 바로 앞에 뭐 맥도날드.
맥도날드. 아, 그러면 백화점에 푸드코트 있거든? 거기 갈래?
안 다 좋아. 사실 카레도 먹으려면 먹어.
그럼 카레 먹던가.
그 눈 뜨고 얘기하고.
카레 먹으려면 먹어.
반반? 가라아게 반? 밥 반.
음.
카레 먹을래 그러면.
쟤 또라이 같다, 쟤.
도미라면 먹지 뭐. 그거 먹자.
도미나면 먹자. 얼마나 맛있는지. <clears throat> 난 먹자. 난, 나는 좋아.
아니 근데 안 먹어본 것도 해외 나가서 한 번씩 먹어봐야지.
그러면 이렇게 하자.
면 음.
카페 비씨를 가. 이렇게 오픈 토스트 파는 데야.
오, 오, 오.
어떠, 어떠. 아씨.
몇 시까지?
토스트.
한 네 개 시켜 먹어도 되겠다. 솔직히 이 정도 양이면.
아니야, 너네 배 안 크잖아. <laughs> 식욕만 강하고 하나 먹고 음, 배부른 걸.
아니 근데 뭐 종류별로 먹어야
음, 배가 좀 부른 걸. <laughs> 이런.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oh happy day.
화음 괜찮아.
뭐가 있는데? <laughs> 얼마나 눈물을 흘려야 안 흘리는 거야?
얼마나 얼마나 더.
얼마나 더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증서도 아니야 이 정도면.
다, 다, 온 세상.
음, 안 맞다.
내가 틀린 걸까?
전 저만의 스케일이 있잖아요.
음, 내가 틀렸다?
어.
포키 맛있다.